마가복음 14장 53절부터 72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입니다. 첫째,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입니다. 53절입니다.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예수님을 체포한 군대는 예수님을 결박하여 안나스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안나스는 오랫동안 누려왔던 대제사장직을 사위인 가야바에게 세습해 주고도 여전히 최고의 종교 권력자였습니다. 사위 가야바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고 예수를 따르는 무리가 많아지자 기득권을 상실할지도 모른다는 위협을 느끼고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최초로 주장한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온 만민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이 죽어 만민을 살릴 수 있다고 하신 것은 인간을 향한 사랑의 발로였지만 가야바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집단을 위협하는 경쟁자로 인식되는 인간에 대한 증오심이 그 동기였습니다. 한 사람을 죽여서 그들이 얻고자 한 것은 썩어 없어질 인간의 유기요 탐욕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에 빠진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자발적 희생으로 구원을 이루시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품어야 할 것은 타인을 죽여 나의 이익을 꾀하려는 헛된 욕망이 아닙니다. 나 한 사람이 죽음으로 모두를 살리려는 십자가 정신입니다. 이 믿음을 지니지 못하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상 그 속은 진리를 못 박는 가야바와 같은 자인 것이죠. 지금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가 없는 것은 자기를 위해 남을 죽이려는 가야바는 많지만 자기가 죽어 모두를 살리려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드물기 때문입니다. 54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베드로는 눈앞에서 저항 한 번 없이 잡히시는 주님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무기력하게 결박당한 채 개 끌려가듯 끌려간 것이죠. 베드로가 상상하던 하나님 아들이 아닙니다. 그의 신념이 찍히고 꿈이 꺾이며 계획이 무너지고 희망이 떨어져 나가는 결정적인 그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멀찍이는 언제든지 도망갈 거리를 확보한 채 따라가는 부정적인 뜻이 있습니다. 사랑과 거리는 비례합니다. 멀찍이 따라갈수록 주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며 기적을 베푸실 때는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죄인처럼 끌려가자 여차하면 도망갈 생각으로 따라가고 있으니 참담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동행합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미행하듯 따라갑니까? 우리도 순식간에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눈앞에서 대제사장에게 잡혀가는 현실을 보니까 따라갈 엄두가 안 납니다. 눈앞에 이해타산에 이렇게 약해집니다. 베드로는 결박당한 채 끌려가신 예수님을 따라 대제사장의 집 안까지 들어갑니다. 그곳에는 뜨거운 숯불이 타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얼었던 손발을 녹일 수는 있었겠지만 그의 심령은 절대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정작 추위에 떨고 있는 것은 그의 몸이 아니라 그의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을 성육신하신 하나님으로 믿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라면 반드시 그런 분이어야 한다는 자기 생각과 자기 신념이 만들어낸 헛상을 믿었던 것이죠. 자신의 죄를 심각히 여기지 않고 말씀의 경고를 귀담아 듣지 않으면 예수님을 부인하는 죄에 대한 감각이 마비된 채 대적과 함께 자기 몸만 녹이기에 바쁜 사람이 됩니다. 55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자신의 집으로 끌려온 예수님을 보자 안나스는 즉각 예수님을 신문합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결의한 상태인지라 죽일 죄목을 찾는 정죄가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사악한 의도를 아시기에 내가 항상 공개적으로 가르쳤으니 나의 교훈을 들은 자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만일 안나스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알고 싶다면 예수로부터 공개적인 가르침을 들었던 자들에게 물어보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가르친 내용을 꼬투리 삼아 죄인으로 몰아가려면 적어도 법적 증인들을 세우라고 요구합니다. 법적인 증인을 세우지도 않고 진행하는 절차상 오류를 범한 부당한 재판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지위와 권세를 가진 자들의 수많은 회의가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모임인데도 우리는 그 높은 자리에까지 올라가지 못해 안달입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목적은 보지 않고 높은 자리만 탐욕스럽게 쫓으니 그 모임에 끼지 못해 속을 태우는 것입니다. 55절에 찾되라고 하는 말은 미완료형으로 계속 혈안이 되어서 찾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모임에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거짓 증거를 찾으면서도 나는 안 죽였다고 생각합니다. 동창회나 친척 모임에서 누구를 흉보며 쑥덕대는 걸 보고도 입 다무는 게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모이기만 하면 음란하고 쾌락을 쫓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는 것도 예수님을 죽이는 모임인 것이죠. 누군가를 왕따시키고 수군대는 게 예수님을 죽이는 모임 아닙니까? 나 살고 너 죽이는 모임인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 증거를 찾느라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또 훔쳐보고 은밀하게 뒷조사도 합니다. 거짓 증거를 찾아서 상대방을 올무에 가두려고 합니다.
56절부터 59절입니다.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 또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예수님이 기적과 신유를 베풀고 말씀을 전하실 때는 예수님이 최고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 거짓 증인들이 많이 나옵니다. 주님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고 하셨지 내가 헐고 지으리라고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성전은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키기에 너희가 나를 죽여도 나는 살아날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이야기를 못 알아듣습니다. 죽이기로 음모를 꾸몄는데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인간은 100% 죄인이기에 허점을 캐내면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 걸려 넘어져도 죄가 없으신 주님은 도덕과 윤리를 뛰어넘으시기에 잡힐 거짓 증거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거짓 증거로 약점 많은 나를 죽이려 할 때 완전 무결하고 허점이 없는 예수님께 넘기면 됩니다. 나의 그 많은 허점을 인정하면 예수님이 감당해 주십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신앙생활도 가정생활도 적당히 하며 눈앞의 현실과 이해타산 때문에 도망갈 생각을 하면서 주님을 멀찍이서 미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둘째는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 60절부터 62절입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자기들이 매수 놓고는 굉장한 것을 발견한 것처럼 증인들의 증언을 끼워 맞춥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선지자로 왕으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권세자들보다도 더 높은 분이시기에 모든 것을 대답하실 수 있지만 말이 안 통하니까 침묵하십니다. 영적으로 통하지 않을 때는 잠잠해야 하는 것이죠. 대제사장이 큰 증거를 잡았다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말하라고 합니다. 그러자 침묵하시던 예수님이 내가 그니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언제 침묵하고 언제 말해야 하는지 아십니다. 날마다 큐티하면 침묵할 때와 입을 열 때를 알 수 있습니다. 그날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은 입을 다물지 말해야 할지 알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침묵해야 할 때는 혈기로 큰소리치고 복음 때문에 입을 열어야 할 때는 가만히 있으니 인생이 힘든 것입니다. 주님은 머지않아 심판하러 올 것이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유대 땅은 주후 70년경에 초토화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63절부터 64절입니다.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니까 모두 신성 모독이라고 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야기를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시지 않으면 알 사람이 없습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말하라고 해서 주님이 대답했으면 들어야 하는데 듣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모든 일을 결정하고 큐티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듣지 않기로 결정해놓고 큐티하는 것이죠. 자기 이익을 쫓아서 다 결정하고 있는데 좁은 길로 가라고 하면 신성모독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결혼하기로 이미 결정하고는 불신결혼은 안 된다고 하면 신성모독이라고 합니다. 레위기 21장 10절에 의하면 대제사장은 어떤 경우에도 옷을 찢으면 안 됩니다. 혈기 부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마음대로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하고 불법을 하며 이제는 옷까지 찢으며 신성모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군중심리를 이용합니다. 일주일 전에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던 예루살렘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말에 놀아나고 있습니다. 군중 심리는 쏟아지는 폭우 같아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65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그때 갑자기 옆에 서 있던 대제사장의 아랫사람 하나가 예수님의 답변하는 태도가 불손하다고 폭력을 가합니다. 침을 뱉고 예수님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내가 그리스도면 누가 때렸는지 알아맞혀 보라고 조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한 인간에 대한 폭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를 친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폭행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나 뵙는 행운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에게 폭력을 행사한 패역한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하인의 과격한 행동에도 위협을 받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을 모욕하지 않았는데도 아랫사람이 자기를 친 행위와 증인들도 없이 피고를 신문한 대제사장의 불법에 대해서 예수님은 당당하게 문제를 제기합니다. 누군가 내 자존심을 상하게 했습니까? 몇 좀 맞으면 어떻고 회사에서 조롱당하면 어떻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기에 어떤 조롱을 당해도 참아내고 기다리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대적들이 아무리 공격해도 내가 진실하면 결코 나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주님의 교훈에 따라 이타적으로 사는 성도를 손으로 칠 수는 있지만 그의 정직하고 담대한 책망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의 억울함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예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해서는 담대히 외치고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떳떳하고 담대하고자 내가 말씀대로 바른 말을 하고 진실이 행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회개하고 드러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셋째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입니다. 66절부터 68절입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베드로는 아랫뜰에서 대제사장 사람들과 함께 불을 쬐다고 했죠. 밤새 겟세마네 동산에 있다가 걸어오느라 추위에 얼어붙은 베드로의 몸처럼 그의 영혼은 영적 마비에 걸려 자기 죄를 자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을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고 하자 베드로는 위협을 느끼고 기겁하며 나는 아니라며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밝혔지만 기도 안 하고 졸던 베드로는 여종 앞에서 초라하게 부인하게 됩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 다 주를 버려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하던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를 알아본 여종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하면 그래 맞다, 내가 예수의 제자다라고 인정하면 됩니다. 69절부터 71절입니다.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베드로가 다 피하고 싶어서 앞들까지 신속히 자리를 옮겼습니다. 예수님께 피하지 않고 세상길로 피할 생각만 합니다. 이 사람은 무시하는 말입니다. 주님께 피하지 않고 세상으로 피하니까 모든 사람이 더욱 무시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부인합니다. 베드로가 떠나지도 못하고 예수님께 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제자들에게 돌아가지도 못한 채 엉거주춤 배회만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접근하는 사람은 대제사장의 종으로 예수님을 체포할 때 함께했던 체포조의 일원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가 칼을 빼들고 휘두를 때 그 현장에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가 휘두른 칼에 귀가 잘린 말고의 친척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갈릴리 사투리를 쓰는 그 촌놈이 맞다며 예수의 도당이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탄로나면 자신의 생명도 보장받지 못한다며 생각하고 위협에 떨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하는 말이 계속 머리에 맴돌면서 오늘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임했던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내가 이 사람을 안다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며 저주까지 하며 강력하게 예수의 제자가 아니라고 끝끝내 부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의 제자인 것이 들통나면 어떤 봉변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휩싸인 채 감당하지도 못할 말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쫓지 않고 가까이 갔으면 그래도 지위를 가진 대제사장에게 수치를 당했을 텐데 멀찍이 따르는 바람에 여종에게 수치를 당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두 주인을 섬기면 세상에서도 예수님에게도 모두 무시를 당하는 것이죠. 72절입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닭울음 소리를 듣는 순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만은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으리라고 하는 그 호언장담하던 모습과 오늘 밤 닭 울기 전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떠올랐던 겁니다. 그 닭 울음 소리는 바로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이 베드로의 심령을 쳤습니다. 베드로는 밖으로 뛰쳐나가 심히 통곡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통곡합니다. 부모의 죽음 앞에서도 부모님의 유언은 생각나지만 부모님의 사랑이 생각나지 않으면 통곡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죽었을 때 나의 말과 사랑이 함께 생각나서 자녀들이 통곡하면 얼마나 좋은 인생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도리가 없습니다. 내 영혼의 닭 소리같이 나를 깨우시는 주님의 말씀과 사랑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나의 이익과 세상 성공 때문에 외면하였던 주님을 똑바로 바라볼 때 주님의 온기가 얼어붙은 내 영혼을 녹일 것입니다. 베드로가 교활하게 속이려는 마음을 가지고 갔으면 안 들켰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처럼 도망갔다면 이런 수치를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두려우면서도 주님을 모른 척할 수 없어서 이렇게 멀찍이라도 따라왔다가 처참하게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비참하게 일그러진 상황에서 주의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이 최고의 복된 인생입니다. 여종에게 당해 낮아지고 평생 울고 또 울었을 베드로는 나중에 자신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돌아왔을 때도 울었을 것입니다. 이 경험 때문에 어떤 승리의 순간에도 결코 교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 양육은 실패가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자기보다도 닭이 울 때 자신을 보시는 그 주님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이 슬픈 눈으로 쳐다보시는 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내가 당하는 고통보다 나의 악으로 주님을 슬프게 해드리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인 줄 알았던 겁니다. 그것이 겸손을 유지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멀찍이서 주님을 따라간 베드로를 욕할 것이 아니라 베드로처럼 멀찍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말씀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만 생각나도 안 되고 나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함께 생각나야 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돌아보시는 주님의 시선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죄로 인해 심히 통곡하고 또 다른 사람의 눈물에 공감하고 함께 울어주는 눈물의 영성을 소유해야 하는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두려움에 쌓여 예수님을 부인한 적이 있습니까? 나의 죄를 미리 경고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한 일은 무엇입니까? 내 죄로 심히 통곡하고 다른 사람의 눈물에 공감하며 함께 울어줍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죄 때문에 공회 앞에 서서 고난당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많은 사람의 거짓 증언 앞에서는 침묵하시지만 대제사장의 질문에는 내가 그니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잠잠할 때가 있고 나의 체면이나 권리보다 구원을 위해서 당당히 입을 열 때가 있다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따라가면서도 세상 성공에 목이 메어 주님께 피하지 못하고 세상으로만 가기에 감당할 수 없는 비참한 무시를 당하고 있을 때가 많사오니 주님께로 가지 못하고 세상에 머문 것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너는 예수 도당이다, 너는 갈릴리 사람이다는 것이 부끄러운 수치가 아니라 그것이 영광인 것을 몰라 주님을 저주하면서 맹세하여 부인하는 모습이 나에게 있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개척이 힘들다고 예수가 밥 먹여주냐고 부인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는 너무나 큰 악이 있기에 나는 근본적으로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죄악을 가졌더라도 날마다 닭울음 소리 같은 주님의 음성을 들려 통곡하며 회개할 수 있는 눈물의 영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하는데도 주님은 우리를 돌이켜 보십니다.
주님의 시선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걱정하지 말고 오라고 하십니다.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무시당하는 곳으로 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때문에 온갖 무시를 잘 당함으로 오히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교우리들교회가 눈앞의 현실과 이해타산 때문에 도망갈 생각을 하면서 멀찍이 주님을 미행하듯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따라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각자의 억울함에는 침묵하고 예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해서는 담대히 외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두려움에 싸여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죄를 미리 경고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내 죄로 심히 통곡하고 다른 사람의 눈물에 공감하며 함께 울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